자, 오늘은 중리 중학교 3학년 교과서 1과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중리 교재 다 만들었으니까 오늘 다 받아서 이제부터 공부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세요. 한 달 전 돼가지고 하면 되지 그런 소리 생각하지 말고 요 교재 받는 순간에 계속 확인하고 검사하고 이렇게 할 거니까 알찬하고 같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할 내용들 많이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놓기 바랍니다. 이성진, 유원진, 성창현 알겠죠? 자, 제목입니다. Aren't these students amazing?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학생들이 amazing 하지 않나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amazed라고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지만은 이 학생들의 어떤 행동이 되게 놀랍지 않느냐라고 부정 의문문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aren't를 빼고 are로 이렇게 하더라도 크게 문제되는 건 없습니다. 뭐 제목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학생들 중에서 좀 놀라운 학생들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일단 평범한 학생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Susan Rice, the Angel of Lost Pets라고 해서 수전 라이스입니다. 성이 라이스고 이름이 수잔입니다. 쌀 수잔인가 봐요. 그죠? 성은 쌀. 안녕하세요. 저는 쌀 수잔이에요. 자, 잃어버린 애완동물의 그 뭐예요? 천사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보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잃어버린 개 아니면 뭐 버려진 개, 개가 유기견, 뭐 유기고양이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어떤 애완동물들의 천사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좀 모아가지고 좀 키우나 봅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본문이 좀 깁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자, the new school year has begun 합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It's time to make new friends. 그래서 it's time 뭐뭐 할 때이다. 자, 뭐뭐 할 때이다. 뭐 의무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겠죠. To make new friends라고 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때이다. 당연한 얘기겠죠. 자, let me introduce Susan Rice라고 합니다. 일단 요거 어법 체크 하나 하시고요. let은 사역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me 다음에는 동사 원형. 그래서 수전 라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엘 매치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캐리 메이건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본문에서는 학생이 3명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목에서 봤다시피 특별한 학생들이라고 얘기한 거 보니, 놀라운 학생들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 세 명의 학생이 뭔가 좀 큰일을 저질렀나 보죠. 나쁜 거 말고요. 자, they are very special students in our school 합니다. 자, 그들은 매우 특별한 학생들입니다. 어디에서? In our school에서. 자, their stories, 그들의 이야기는 will make. 자, 요거 동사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your new school year 여기까지 끊어줘야 됩니다. 여기가 목적어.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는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의 새 학기를요. 새로운 학교 시절에 어떤 학기를 좀 더 보어로 얘기하는 거죠. interesting 그리고 enjoyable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뒤에는 형용사 들어간 구조입니다.
하나 간단하게 정리할게요. 자, make 다음에 명사, 목적어, 그 다음에 뒤에 형용사, 보어. 자, 근데 make는 사실은 형용사가 들어갈 때도 있고 명사가 들어갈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자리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른 것들이 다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 그렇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지웁니다. 자, 늘 강조하지만은 쓰고 있는데 지웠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알겠죠? 멈춰갖고 적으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색깔이 좀 이상해질 수 있다는 점 그것도 잠깐 참고해 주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Susan Rice is known. 자, 수잔 라이스는 as 동그라미십니다. 뭐뭐로서란 뜻이에요. 뭐뭐로서. 그래서 뭐로서 알려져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니까 The Angel of Lost Pets라고 하죠. 그러니까 잃어버린 애완동물들의 천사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답니다. Because 왜 그러느냐? 잠시만요. 자, because 왜 그러느냐? She helps lost pets. 그녀는 잃어버린 애완동물들을 돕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 she 그녀가 find a lost pet on the street, 그래서 거리에서 잃어버린 애완동물을 find 찾아내게 된다면 또는 발견하게 된다면 she does her best 합니다. 자, does her best 요걸 우리가 이제 그 숙어 개념으로 얘기를 할 때, 잠깐만요. 학생들이 저 띠 댕기니까 갑자기 막 이게 색깔이 바뀌네요. 자, 그렇게 할 때 보통 이제 do one's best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최선을 다하다. 최선을 다하다. 그래서 최선을 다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녀의 그것의 주인을. 그럼 아까 얘기했던 그 애완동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애완동물들의 주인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아이의 특징은 일단 어떤 특징인지 일단 보이겠죠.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얘가 이제 뭘 하겠느냐라는 얘기가 쭉쭉 나오겠죠. 그래서 그녀는 puts up posters of the pets라고 합니다. 그래서 애완동물, 그 애완동물의 어떤 포스터를 put up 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위에다가 놓는다 이런 얘기죠. 이게 붙여버린다, 게시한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게시합니다. 그리고 she also 그녀는 또한 post pictures 해서 자, 어떤 그림들을 post합니다. 여기서 포스터 한 건 그냥 흔히 말하는 어떤 게시판을 얘기하는 거고 벽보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post라고 하는 거는 동사로 그냥 게시하다 또는 put up이랑 같은 뜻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그것들의 그림을 게시합니다. 어디에다가? 그녀의 블로그에다가. 그러면 행동이 어떤 거예요? 블로그에다가도 이제 잃어버린 그 애완동물의 사진을 붙이고 그 다음에 길의 벽보에다가도 이렇게 딱딱딱 붙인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거는 그 대문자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건 그냥 제목입니다. 이 그 포스터의 제목이에요. 당신의 애완동물 잃어버리셨나요? Thanks to her efforts. 그래서 이게 지금 블로그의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블로그 제목이에요. 알겠죠? 자, thanks to her efforts. 그녀의 노력 덕분에 more than 50 owners have met 하죠. 자, 덕분에 50명 이상의 주인들이 have met, 만나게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의 잃어버린 애완동물을 다시 만나게 되었답니다. 자, until the owners pick up their pets. 자, 그들의 애완동물을 그 주인들이 뭐 할 때까지, 픽업할 때까지 그녀는 takes care of them. 그들을 돌봅니다. 그럼 여기서 그들이 얘기하는 건 누구겠습니까? 주인을 돌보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pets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녀의 집에다가 이렇게 애완동물을 돌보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구문을 조금 하나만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로 첫 번째 줄에 나왔던 저 to do this라고 하는 게 to do는 지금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put up이라고 하는 표현하고 그 다음에 여기 post라는 표현 지금 나오나요? put up하고 post라고 하는 이 표현은 같은 의미로 이렇게 됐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 them이 가리킨 것은 마찬가지로 애완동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저기 thanks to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이게 뭐 좋은 얘기로 했을 때 뭐뭐 덕분에라고 얘기하지만은 다른 표현으로 얘기할 때 우리 그 이름도 유명한 because of라든지 아니면은 on account of라든지 뭐 아니면은 저기 뭐야 due to, 대문자로 쓸게요. Due to라든지 아니면은 owing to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대신 쓸 수도 있다라는 점, 그런 것도 잘 기억하고 그러고 하나 더 얘기하면은 뒤에는 반드시 명사에 해당되는 상당 어구들이 들어갑니다. 주어 동사, 즉 명사 동사는 같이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 그렇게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내용은 자, 블로그에 게시판에도 붙이고 그다음 블로그에다가도 잃어버린 애완동물들의 사진을 붙여줌으로써 그 잃어버린 주인, 그 애완동물 잃어버린 주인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찾으러 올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애완동물을 방치한 채로 놔두는 게 아니라 계속 돌보더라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아직 얘기는 안 끝났으니까 쭉 넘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2 years ago, 2년 전에 she only, 그녀는 겨우 두 마리의 개를 가졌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there are five dogs and four cats in her house. 그녀의 집에 다섯 마리의 개하고요. 그 다음에 네 마리의 고양이가 있답니다. 그럼 이 다섯 마리와 네 마리의 다섯 마리 개와 고양이, 아니 네 마리의 고양이는 결국은 그 잃어버린 그 애완동물인데 얘들을 이제 주인을 찾을 때까지 계속 돌보고 있다는 거예요. 자, her friends often say to her. 자, 그녀의 친구는 그녀에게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It is very kind of you to take care of the lost pets with your whole heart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단 it's very kind of you 하면은 너 친절하네 이런 얘기예요. 너 친절하네. 뭘 하는 것, 뭐 하는 거 보니까 to take care of lost pets, 잃어버린 애완동물을 돌보는 것을 보니 너는 매우 친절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 뭐와 함께, 너와 함께 with your whole heart 하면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이런 얘기예요. 완전한 마음으로, 전체적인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영혼 없이 영혼이 있는 채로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단 보면 되겠죠.
자, 여기서도 한 가지 체크할 것은, 몇 가지 체크할 것은 뭐냐면 첫 번째, ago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는 당연히 had 과거형 써줘야 된다. 현재 완료 쓰지 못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there 다음에 five dogs and cats 했으니까 다섯 마리 개와 네 마리 고양이가 주어라서 복수 동사, 즉 are 이렇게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녀의 친구들이 종종 그녀에게 말한다 해서 it's very kind of라고 그랬으니까 요 kind of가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거니까 kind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어떤 단어 종류를 얘기해야 되겠죠. 뭐 careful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저 뭐 wise라든지 아니면 clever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마찬가지 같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take care of는 아까 얘기했던 돌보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 좀 특이한 거는 뭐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 보니 너는 친절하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사실 요거는 약간 좀 우리 부사적 용법에서 판단의 근거라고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거는 일단 한번 놔둬 보세요. 알겠죠? 일단 내가 써놓긴 했지만은 쓰지 말고 일단 놔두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일단 다음 시간에 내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가볼게요. Samuel Matsy, the mechanical geniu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잠시만요. 자, Samuel Matsy can repair anything. 자, Samuel Matsy는요, 어떤 것이든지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If something is not working, 어떤 것이 not working 한다 하면 저기서 work란 말은 일하는 게 아니라 작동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어떤 것이 작동이 되지 않으면, 작동이 잘 되지 않으면, 작동이 잘 되지 않으면, 지금처럼 작동이 잘 되지 않으면, 알겠죠? 자, 이 Samuel이 can repair it, 그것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Samuel 부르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자, repairing a camera is easy for him 합니다. 오늘 Samuel 진짜 불러야 되겠네. 자, repairing 앞에 나왔고 주어 체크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is가 동사니까 그럼 이 repairing은 수리하는 것, 즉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수리하는 것은 쉽대요. 쉽대요. 그래서 이 repairing 대신에 바꿀 수 있는 거는 to repair로 바꿔도 됩니다. 주어로 쓰였을 때는, 알겠죠? 그래서 is 이렇게 쓰고, 아, 여기군요. is 이렇게 쓰고 easy for him 그에게 있어가지고 쉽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럼 얘를 다른 표현으로 바꾸게 되면은 자, it is easy 이래 놔놓고 보통 for를 여기서 쓰진 않는데, 자, his 또는 him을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repairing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하면은 it is easy 그 다음에 for him To repair. 이런 식으로도 바뀔 수가 있는데 일단 요것도 한번 그냥 정리만 일단 해놔 놓으세요. 저기 for가 지금 약간 조금 어중간해서 좀 말하기가 좀 그렇기는 한데 일단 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요, repair bike, 자전거도 수리해요. 그 다음에 CD 플레이어도 수리해요. 컴퓨터도 수리해요. 그리고 많은 다른 어떤 것들도 수리를 해요. 자, because of his skills, 그의 기술 덕분에, 그의 기술 때문에, 아까 우리 이거 뭐뭐 때문에 하는 거 있었죠, 그죠? 그래서 그의 기술 때문에 이 세뮤엘의 친구들은 call him, 그를 먼저 불러요. 뭐 할 때? Something is broken. 어떤 것이 부서졌을 때, 부서졌을 때 또는 고장났을 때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떤 것이 고장나지 않았을 때 무조건 "세뮤엘 도와줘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네, 혼자 잘 놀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the picture below shows Samuel's garage 합니다. 이거는 이제 책에 그림이 있을 거니까 일단 그림에 대해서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아래에 있는 사진은 세뮤얼의 차고인데 It really looks like him a small repair shop 해가지고 작은 수리 가게처럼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기본적인 거 하나 볼게요. 자, 우리가 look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like가 들어가게 되면은 반드시 명사로 이렇게 쳐주고 look이 그냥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할 때는 뒤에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뒤에는 like가 있기 때문에 그냥 look like 다음에 명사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here are all kinds of tools and parts라고 해서 tools라고 하는 단어는 뜻이 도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저기 나오는 parts라고 하는 것은 부분이 아니라 부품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알겠죠? 요 단어도 기억 잘 해놓으세요. 그래서 모든 종류의 도구와 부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now 이제 he is in the middle school, in the middle school이 아니고 he is in the middle of a project 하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in the middle of 이렇게 얘기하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직역으로 얘기할 때는 이렇게 얘기하죠. In the middle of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뭐의 가운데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걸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뭐의 안에, 뭐뭐의 상황에 이런 말도 되겠지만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뭐뭐 중인 이런 뜻이에요. 어떤 프로젝트 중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프로젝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뒤에 보니까 he is repairing his father's old motorbike 해서 그는요 지금 수리를 하고 있대요. 그의 아버지의 낡은 motorbike, 즉 오토바이를 이제 한다는 거죠. It is lucky. 그것은 행운입니다. 무슨 행운이에요? 자, we have a mechanical genius like라고 해서 자, 일단 생략된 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기 문장 구조가 좀 독특하네요. 지금 중리 거는. 일단 that을 일단 칠게요. It is lucky. 그것은 lucky입니다. 그것이 뭔지 모르죠. 그러니까 일단 접속사 that을 넣을게요. 그럼 저 it은 가짜 주어가 되는 겁니다. 해석이 되지 않는 가주어. 그러면 that 이하의 내용이 진짜 주어인데 우리는요, 기술적인 어떤 천재를 가지고 있어서 행운이다 이런 얘기예요. 누구와 같은? 세뮤얼과 같은, 우리 학교에 있는 세뮤얼과 같은 그런 천재를 갖고 있어서 it is lucky, 되게 행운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that은 우리가 이제 뭐로 취급해 주냐면은 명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로서 우리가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명사니까 명사 역할을 하는 거고 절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주어 동사 들어가 있는 명사니까 뭐뭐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걸 연결해 주는 게 접속사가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생략돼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참고로 얘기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사람은 아까 얘기했던 이런 잃어버린 애완동물을 돌봐주고 주인이 찾게 되면은 주인에게 돌려주는 아까 얘기했던 이름 누구였죠? 쌀수장 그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이름이 누구였죠? 세뮤얼 메이건인가요? 아, 세뮤얼 매치죠. 세뮤얼 매치인데 어떤 것도 고칠 수 있는 어떤 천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얘기 가보겠습니다. Carrie Megan, the richest girl 갑니다. 가장 부자인 여자. 금수저인가요? 설마 금수저가 뭐 특별한 학생이라고 얘기하진 않겠죠. 근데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one of Carrie's friends said. 자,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Carrie doesn't go shopping. I haven't seen her buying new clothes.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지금 현재 시제니까 얘를 일단 화법으로 바꾸지는 않겠습니다. 혹시 학교에서 얘기하면 나중에 얘기해 주세요. 자, 캐리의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여기 끊고요. 그 다음에 said 이렇게 말했답니다. 캐리가 쇼핑하러 가지 않는다고. I haven't seen, 나는 본 적이 없다고. 그녀가 새로운 어떤 옷들을 사는 걸 본 적이 없다고. 자, 지각동사, 명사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ing. 별표 갑니다. 자, 사는 걸 본 적이 없다고. 새로운 옷을 산 걸 본 적이 없다고. Not just clothes, 옷뿐만 아니라 but almost anything, 거의 모든 것들을 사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사니까 뭐 부자가 돼요. 부자가 무슨 아무것도 안 사요. 뭐 사지도 않나 보죠. 그럼 이 말은 즉 결국 richest라고 하는 표현은 그 흔히 말하는 금전적인 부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다른 어떤 부자가 될 수 있겠죠. 자, 밑에 볼게요.
Most students go to the snack bar every day. 대부분의 학생들은 매일 스낵바에 갑니다. However, 네모 쳐주세요. 그렇지만 it is very unusual for her to go there. 이렇게 해가지고 very unusual 하면 일단 보통이 아니란 얘기니까 뭔가 조금 이상한 또는 특별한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for her 끊어주세요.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그녀가 to go there, 아까 얘기했던 스낵바에 가는 것에 대해서 매우 특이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that's not all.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전부가 또 뒤에 뭐가 있다는 거죠? Because of her careful spending. 그녀의 조심스러운 소비 때문에 she has saved almost wow, $3,000. 일단 금전적인 건 맞네요. 그러니까 옷도 안 사 입어. 그 다음에 매점도 잘 안 가. 갔다 하면 야, 아니 웬일이고 이거예요. 그래서 다 아낄 거 아끼고 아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3,000달러 정도를 벌어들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용돈 받아가 아무것도 안 썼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save라고 하는 단어는 아끼다 또는 저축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이거랑 조금 이제 그 다른 어떤 표현으로 좀 생각해 볼까요? 문맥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긴 하겠지만은 뭐 지키다, 보호하다 뭐 비슷하기는 한데요. 약간 문맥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 save라는 단어 좀 기억을 잘 해놓고 자, she said, 그녀가 말합니다. I hardly ever spend any money. 나는 거의 돈을 쓰지 않아. any 동그라미 치고요. 부정어구. I save most of it. 나는 그것을 대부분을 저축해. Because I'm planning to travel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I'm planning to 네모치고 별표. 요거 우리 대화에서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잘 기억하세요. 뭐뭐 하고 싶니? 뭐뭐 하고 싶다. 너 계획이 뭐냐라고 물을 때 항상 저런 거 비슷한 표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일과들이 지금 평리도 그렇고 지금 경훈 개성도 그렇고 지금 다 공통적인 게 뭐냐면은 일과가 너 장래 희망 뭐야 이거예요. 대체적으로. 너 뭐 될래 이거예요. 그런 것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를 뭐 해요? 내가 뭐 할 때, 내가 뭐가 되었을 때, 내가 20살이 되었을 때, 즉 20살이 되었을 때 나는 전 세계를 여행할 계획을 갖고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돈을 모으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좀 난이도 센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 또 얘기하냐면은 이 문장에서는 I will 표현은 일단 쓰지 않는 거 기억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그 전부터 계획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렇게 I'm planning to라든지 아니면 I'm going to라든지 그 전부터 쭉 준비해 오는 건데 I will은 뭐냐면요. 내가 지금 말하는 그 순간에 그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돈을 계속 모으는 것도 지금부터 모으기 시작해서 나 이제 20살 때 갈 거야 이러면서 돈 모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은 I will이 맞는데 I'm planning to라든지 I'm going to라든지 그런 것들은 그 전부터 내가 돈을 모으면서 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 라고 그 전부터 준비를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알겠죠? 너희 학교기 때문에 내가 이 설명을 지금 하는 겁니다. 혹시 모르기 때문에.
자, 그다음 it is certain that. 자, 또 나왔습니다. It is certain that. 자, 이번에도 여기는 가짜 주어, 여기는 진짜 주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끝까지죠. 자, it is certain that 분명한 것은 뭐다? 캐리는 is the richest student. 가장 부자인 학생이다. 당연하죠. 돈을 계속 모을 만큼 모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가장 부자인 학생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내가 왜 쳤냐면은 이거 흰색으로 다시 보이게끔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됐네요. 자, 그래서 이 내용에서는 지금 뭐예요? 정말 특별한 아이. 아까 전에 첫 번째 했던 특별한 아이는 애완동물을 뭐 그 뭐예요? 데리고 와가지고 주인한테 돌려주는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는 아이. 두 번째는 어떤 것이든 잘 고치는 아이. 이렇게 얘기했죠. 세 번째는 이제 돈을 무조건 아끼는 아이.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요 정도까지가 이제 본문 내용의 전체 다가 되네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본문 내용은 일단은 특별한 아이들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됐지요? 자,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아, 잠깐 쉬었다가가 아니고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대화하고 문법 넘어갈게요.